안녕하세요, 라뮤끄입니다. 이번 메이크업은 색조에서 느껴지는 고급스러운 shimmer감과 투명한 느낌의 청량한 피부 표현이 포인트인 가을에 하기 좋은 분위기 있는 copper 계열의 색상을 사용한 메이크업이에요. 매력적인 분위기를 담은 swag 넘치는 가을 버건디 메이크업 시작해볼까요? 칙칙한 피부를 투명하고 청량해 보이게 해주는 연보라색 베이스를 발라줄게요. 넓게 도포해준 뒤 물먹인 퍼프로 펴발라주면 탱글하게 표현돼요. 자연스러운 옐로우톤의 파운데이션을 얼굴 전체에 얇게 펴발라줄게요. 쫀쫀하면서 광채가 나는 타입이라 요즘 바르기 좋더라고요. 얼굴 중앙 부위는 한 번 더 layering하여 커버감을 올려줄게요. 뷰러를 사용해 뿌리부터 꼼꼼히 컬링해주고 아이 메이크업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copper 오렌지 색상의 shimmer shadow를 눈두덩 전체에 넓게 펴발라줄게요. under 애교살에도 전체적으로 펴발라 색상을 연결하여 칠해줬어요. 은은하고 고급진 bronzing 골드광이 분위기 있는 shadow예요. 버건디 색상의 무펄 shadow를 뒤쪽 눈썹뼈 아래에 부메랑 모양으로 칠하여 깊이감을 주고 눈꼬리가 올라가 보이도록 표현해줄게요. 주변의 경계는 브러쉬로 blending 해줄게요. 눈꼬리 끝에서 뒤쪽을 막듯이 underline을 따라 칠하여 연결해주고 꼬리 아래쪽을 아래로 넓게 칠하면 뒤쪽 눈이 열려 보여 눈이 크고 시원해 보여요. 버건디 색상의 붓펜 라이너를 사용해 눈 앞머리에서 꼬리 라인까지 일직선 느낌의 사선 라인을 그려줄게요. 꼬리 쪽은 앞쪽에 비해 도톰하게 그려 시원하게 올라간 매력적인 눈매로 만들어줬어요. 짙은 버건디 색상의 shadow를 그려놓은 아이라인 꼬리 위쪽에 우산을 씌우듯 칠해줄게요. 눈의 뒤쪽이 더 깊어지면서 답답해 보이던 작은 눈이 뒤쪽으로 시원하고 커 보여요. 빼어그린 아이라인 꼬리 아래에도 underline과 연결하며 칠해주고 뒤쪽 애교살은 세로로 막듯이 음영을 주어 눈꼬리가 올라가면서도 아래쪽으로 트여서 눈이 더욱 커 보이게 해줬어요. 앞머리에도 칠하여 앞이 트이면서 시원해 보이게 해줄게요.
그려놓은 아이라인 모양에 맞추어 뒤쪽으로 길어지는 디자인에 풍성한 속눈썹을 붙여줬어요. 붉은빛을 띠는 브라운색의 brow pencil을 사용해 눈썹을 그려줄게요. 눈썹 털을 빗어서 정돈한 후 앞머리 아래쪽에 위치를 정하고 그려주면 눈썹 모양을 잡기가 쉬워져요. 오늘은 좀 얇은 듯한 아치형 모양으로 아이라인보다 더 길게 그려줄게요. 밝은 골드 베이지 색상의 brow 마스카라로 눈썹 털을 더욱 부드럽고 밝아 보이게 커버해줬어요. 인상이 훨씬 환해 보여요. 블랙 마스카라를 사용해 뿌리부터 꼼꼼히 발라 속눈썹이 서로 잘 섞이도록 해주고 뷰러로 속눈썹끼리 잘 포개어지도록 집어 올려줬어요. 붉은 버건디색 마스카라를 사용해 under 속눈썹을 꼼꼼히 발라줄게요. 붉은 마스카라를 사용하면 은근하게 섹시하면서 청초한 느낌이 들거든요. DIY한 마스카라 고데기를 사용해 흐트러진 속눈썹 방향도 잡아줄게요. 아까 사용했던 붉은 버건디 붓펜 라이너를 사용해 under 속눈썹이 부족한 빈 곳에 속눈썹을 콩콩 그려주고 앞머리 점막에도 그려주어 앞머리 모양도 샤프하게 잡아줄게요. 컨실러 펜슬을 사용해 under 점막이 깨끗해 보이도록 정돈해줄게요. 흰자 부위가 커지면서 눈이 확장돼 보여요. Shading 컨실러를 사용해 광대와 턱 라인을 따라 덜어낸 다음 퍼프로 두드려 펴발라줄게요. 자연스러운 그림자로 표현할 수 있는 애쉬빛의 베이지 브라운 색상에 컨실러 제형의 커버력도 갖고 있는 제품이라 얼굴 외곽에 커버할 잡티나 트러블이 있는 분들이 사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코에도 그림자를 만들 부분에 덜어내고 blending 브러쉬로 펴발라줬습니다. 브론즈 shader를 방금 칠한 코의 그림자 부분에 덧칠하여 지속력을 높여주고 부분 부분 깊은 음영을 넣어 더욱 입체감 있는 모양으로 만들어줄게요. 은은한 코코리 베이지 느낌의 살구 색상의 블러셔를 사용해 가장 높은 지점의 광대에 발라주어 색상을 입혀줄게요. 앞볼까지 점차 번지는 느낌으로 표현해주고 은은한 느낌을 위해 블러셔 경계는 그라데이션 해줬어요.
핑크빔의 섀도우를 하이라이터로 사용할게요. 코끝과 콧등, 눈썹뼈, 입술산, 앞턱, 광대 위, 앞볼, 이마에 발라주어 입체감과 고급스러운 광을 더해줬습니다. Cooper bronzing 색상의 deep한 lip 컬러를 사용해 입술 외곽을 제외한 영역에 꽉 채워 바르고 외곽은 총알 브러쉬를 사용해 번지게 표현해줄게요. 역시나 아랫입술은 오동통해 보이도록 overlip으로 그려줬어요. 시원한 입매와 올라간 입꼬리로 보이도록 브라운 섀도우로 입꼬리에 음영을 주고 blending 해줄게요. lip색과 이질감이 없어서 자연스럽게 표현된답니다. 짙은 가을 색조를 사용하여 깊은 눈매를 표현했지만 전체적으로 투명하게 표현하여 답답해 보이지 않는 메이크업이에요. 매끈하고 촉촉해 보이지 않나요? 새로운 도전 두려워하지 마시고 시도해보세요. 그럼 오늘보다 내일 더 예뻐지세요. 안녕!